오세훈에게 공포심을 느끼고 좀 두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두 개 준비했거든요.
아, 좋아요.
이 영상을 보고도 우리 세훈이 형한테 무서움을 느낀다면 제가 두 번째 영상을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오케이.
먼저 이 영상부터 보고 오시죠.
네. 혐오를 조장하면 어떡해요?
자, 그러면 지금도 아직도 아, 저걸 보고도 아직도 무서우시다.
아, 저것도 폭력입니다. 아,
자, 여러분을 마음을 녹일 두 번째 영상.
아 그래. 뭐야 이게? <laughs> 나 지금 뭘 본 거야? 아, 내가 뭘 본 거야?
뭔데?
뭐 이렇게 기괴해?
옛날에
어제 다룬 도둑, 공항 도둑 아니야? 뭔데?
저 뭔데? 아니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?
자, 아주 저게 뭐 엑소 따라하는 그건가 봐.
어?
<laughs> 엑소 춤 따라하는 그거야. 아, 그래가지고
아니, 구독자분들이 왜 우리를 이 차 가해 하냐고 지금 원성이 자자해.
아,
뭐야 이거?
와, 이거는
그러니까 이제 오세훈 시장한테 공포를 느끼지 마시고 이렇게 귀여운 모습.
어. 아니요, 더 공포스러워졌어. 저런 사람이 나한테 현피 들어오자고 하면은 나는 나는 와, 이거는 난 내.